사 년 차 고인물이 아니라 거의 썩은 물이지.
네, 고인물이에요, 고인물. 그래서. <laughs>
사 년 동안 뽕을 뽑으신 거 아닙니까?
저는 뽕 많이 뽑았죠. <laughs> 저는 홍보글을 그렇게 자주 올리지 않아요. 그러면 일을 안 끊기고 계속 할 수 있어요. 네, 무조건. 대부분 고객이 엄청 만족을 해서 고객 오시면 리액션이 대부분이 막 박수 쳐요. 와, 와. 블로그는 이제 저한테는 어떤 용도냐면, 이 업체는 시공 경력이 엄청나구나. 시공을 이렇게 꼼꼼하게 제대로 하구나. 제 거 블로그 보고 연락 와, 전화 오신 분들은 구십 퍼센트는 해요. 저한테.
음.
제 거 보신 분들은. 지인분들이 제 거 블로그 보고 야, 나 같아도 너한테 하겠다. 그리고 좀 꼼꼼하신 분들은 이 업체가 몇 년이나 됐는지 막 이런 거 다 봐요. 업체들 보면은 뭐 몇 달 안 됐고 이러니까 그런 거에서 신뢰를 많이 얻기도 하죠. 다른 대리점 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될 가장 일 순위 가맹을 하셨으면은 무조건 이건 고민할 것도 아니에요. 무조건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이상한 데다가 홍보비 쓰지 말고 무조건.
그런 부분들을 잘하고 계시네요. 요즘 장기 가맹 하시고 계셔서
네.
육 개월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프랜차이즈 올라노는 혼자가 아닌 함께 협업하려는 분들이 함께합니다. 비이피를 낮추는 프랜차이즈 구조를 통해 다양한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친환경 코팅 프랜차이즈 올나노 신규 가맹점들을 위한 사 년간의 노하우 교육 영상 촬영을 위해 본사에 방문해주신 가맹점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. 가맹점 교육 영상 링크는 업무 메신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